집으로 돌아가던 중 어떤 남녀 둘이서 나를 불러세웠는데 몇 번이나 들어봤던 말, 무슨 말을 할지 짐작이 갔다. 이어서 말하려는 두 사람을 두고 나는 자리를 벗어났다.
왜 나였어야 했어? 왜 우리여야 했냐고.
지하철역, 대학로, 주택가까지도 혼자 다닐 때면 어디선가 나타나 우리를 불러세우는 사람들이 있다.
저는 서면에 나갈 때마다 그 지하상가 있잖아요. 거기서 맨날 잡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냥 막 그냥 있다고 하고 바로 도망가요.
저는 학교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냥 저도 못 모르고 따라갔던 적이 있는데 그때 남포동 쪽으로 이렇게 데리고 가더라고요. 근데 거기 어떤 곳에 도착을 했는데 몇십 명 사람들이 무릎 꿇고 뭔가를 하고 있길래 너무 무서워가지고 전화 받는 척하면서 뛰었던 경험이 있습니다.